자, 터닝메카드 기타 등등 캐릭터 중에 또 하나 등장. 이거 소였는데 이름이 뭐, 네, 맘모스와 함께, 맘모톤과 함께 싸웠던, 네,
지금 오자마자 신선해요? 안모톤 아닌 것 같은데요?
싸웠던 캐릭터인데, 어, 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미리내, 미리내를 짝사랑하던 캐릭터 중에 하나였죠.
아니야, 걔는
이게 미리내. 자, 미리내는 전체적으로 유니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얀색이었고 보라색 뿔, 예, 뿔 훨씬 가늘지만 원래 한 줄로 해야 되는데 한 줄로 하면 부러집니다. 두 줄로 해도 부러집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줄로, 세 줄로 이렇게 했는데, 네, 세 줄로 한 이유는 유니콘이기 때문에, 네, 이 뿔로 쿵 하고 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자, 검정색 테두리를 하면 좀 예, 이것도 예쁘겠지만 검정색 테두리를 넣으면 이미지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고, 부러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 다리 부분인데 다행히 부러지지 않았습니다. 네. 부러지지 않은 이유는 미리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미리내를 좋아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별로 안 갖고 놀아서 안 부러진 겁니다. 그리고 날개. 자, 이 날개, 입체감 있어야 할 날개를 평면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검정색으로 두 날개의 경계를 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얘 센뿔이에요.
아, 네. 미리내를 좋아하던 센뿔. 네, 민혁이가, 네, 알려줬습니다. 센뿔. 네. 그리고 이건 도깨비 캐릭터인데 이거 뭔지 기억나는 사람?
은준이 알아요.
이거 뭐예요, 이름?
카드 봐야 돼요, 대신.
무간.
아, 무간. 네. 네, 무간입니다. 무간.
무강 맞나?
무간은 처음에 기타 등등 캐릭터인 줄 알고, 네, 안 만들려다가 만들었지만 터닝메카드 끝부분에서 의외로 맹활약을 했죠. 뭐 네온하고 거의, 네온? 네온 맞지?
네온.
네오. 네오하고 거의 비등비등한 싸움을 하다가 아깝게 진, 네, 나백작급의 메카니멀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마지막에 인상적인 활약을 했던, 네, 무간입니다.
네온 같은데요? 네온. 네온 맞나? 네온? 네온 어떻게? 네온, 네온 아니면 네온, 어- 네온 아니면 네오 어떤?
그리고 이거는, 네, 거미. 네, 가장 큰 고민을 하게 했던, 아, 이 거미줄을 도대체 거미줄 없이 해도 이상하고 거미줄이 특징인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은준이 알았어요.
거미줄을 했다가 거미줄이 부러지면 어떻게 할까?
만타, 만타린.
네. 아, 네, 만타린입니다. 만타린.
리.
만타리.
네, 네, 그래서 거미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것 또한 카드가 있고요. 네, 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만타리 이것도 만든 겁니다. 우리가. 네, 이거 컴퓨터로 출력을 했기 때문에 캡처한 것도 있고, 이것도, 이것도 다 캡처도 우리가 직접 했고, 글씨도 직접 썼고, 자, 숫자도 직접 썼습니다. 저작권 같은 거 없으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께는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민준이가 지금 아빠 목 위에 목마를 갑자기 올라와서 탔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